최근 당도를 높이고 저장성을 높이기 위해 스테비아 농법으로 재배되는 과일들이 있습니다.
당뇨병 학회에서는 단맛을 내는 비영양 감미료를 당류의 섭취를 줄이기 위해서 단기간 복용하는 것은 괜찮지만, 당뇨병의 정석 오늘 이 영상은 온 세계가 하나 되어 더 다양해진 과일 먹어도 되나 입니다. 진료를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과일 먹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십니다. 특히 마트에 가거나 인터넷으로 장을 보더라도 다양한 과일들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일반적으로 먹는 과일 이외에도 외국에서 수입되는 열대 과일도 많아지고 당도가 높은 과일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다양한 과일들 중에서 어떤 과일을 골라서 먹고 얼마나 먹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되는 부분인데요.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여행의 기회가 늘면서 외국의 다양한 과일들을 맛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과일의 수입량도 늘어서 열대과일이나 포도 등 다양한 과일들의 수입량이 점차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최근 스테비아 공법을 이용해서 당도가 많이 높아진 과일들도 있어 과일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당뇨가 있는 환자분들도 사실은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게 되고 우리나라에서도 외국의 열대 과일들이 많이 들어오게 돼서 먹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런 과일들은 좀 생소하기도 하고 얼마나 먹어야 될지 되게 궁금합니다.
외국에서 수입되는 과일들이라고 해서 다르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가 식품들을 이용할 때 바꾸어 먹을 수 있는 기준을 사과 2분의 1개로 보면 사과 2분의 1개에는 약 50칼로리에 약 11에서 13g 정도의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passion fruit라고 하는 백향과는 한 50g 정도, 그 다음에 체리 또는 이렇게 씨를 제거한 망고와 애플망고는 약 80g 정도입니다. 자몽은 약 150g 정도의 약 50칼로리 정도의 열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기회가 되어서 이런 여러 가지 과일들을 이용하게 되면 앞에서 보시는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하루에 하나에서 두 배 정도의 가량으로 섭취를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에 필요 열량에 따라서 섭취 열량도 좀 달라질 수 있는데요. 대략 1800칼로리 미만이신 경우에는 이 중에서 하나 정도, 1800칼로리 이상인 경우에는 이 중에서 한 두 배 정도까지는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보관기간도 길고 휴대도 간편한 말린 과일들, 건과일들도 많이 먹게 되는데요. 건과일들 당뇨병 환자 먹을 수 있나요?
보시는 과일들이 사과 작은 거 반 개와 바꿔 먹을 수 있는 건과일류입니다. 건과일류는 수분이 증발하면서 단맛이 많이 농축되고 부피가 감소하게 됩니다. 따라서 먹기 편하다고 수시로 이용하다 보면 탄수화물 섭취가 과다해질 수 있고 가끔 건과일들은 설탕이 같이 조미되어 있는 경우들도 있으므로 건과일을 이용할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들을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당도를 높이고 저장성을 높이기 위해 스테비아 농법으로 재배되는 과일들이 있습니다. 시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스테비아 토마토를 예를 들면 자연적인 토마토는 200g당 50칼로리의 열량을 내는데요. 이러한 스테비아 토마토의 경우에도 200g당 대략 50칼로리 정도로 열량과 당질 함량에 있어서는 크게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다. 선생님, 이 스테비아가 비영양 감미료 중에 하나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하면 이거는 자유롭게 이용을 해도 크게 문제가 없을까요?
당뇨병 학회에서는 단맛을 내는 비영양 감미료를 당뇨의 섭취를 줄이기 위해서 단기간 복용하는 것은 괜찮지만 체중 감량을 목적으로 스테비아를 포함한 비영양 감미료를 장기간 섭취하는 것은 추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당도가 높은 과일들 위주로만 이용을 하다 보면 단맛에 많이 익숙해지기 쉽기 때문에 달지 않으면서 상큼하고 시원한 과일 자체의 맛을 느끼다 보면 여러 가지 비타민과 무기질도 같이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자연적인 과일을 이용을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 진료실에서 보면 다이어트 목적으로 식사 대용으로 과일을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식사나 간식으로 이용할 때 우리가 이 과일을 먹게 되면 어떤 점을 조심해야 될까요?
최근에는 식사로 샐러드에 같이 망고나 자몽 같은 과일을 넣거나 아니면 요거트와 함께 이런 여러 가지 건과일들을 이용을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식사와 같이 이용할 경우에는 식사를 통한 전체적인 탄수화물 섭취량이 많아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과일은 껍질째 이용할 경우에 식이섬유 섭취량을 늘려서 포만감 유지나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째로 섭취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식사 대용으로 과일만 섭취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고 있죠?
과일 같은 경우에는 과당이라고 해서 탄수화물 위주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급격하게 또 혈당 상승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요. 가급적이면은 과일은 식사 대용의 개념보다는 식간에 이용을 할 수 있는 간식의 개념으로 이용을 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다양한 과일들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항상 강조해드리는 것은 적당량의 섭취입니다. 우리나라의 과일이든 열대과일이든 내가 먹는 과일의 양에 따른 영양소 함량을 잘 확인해 보시고 간식으로 식간에 잘 활용하신다면 다양한 과일의 맛을 느끼며 맛보는 즐거움을 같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당뇨병의 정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